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오십삼 면 어간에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나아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이 마태복음 이십팔 장 말씀은 우리 기독교 신자들이라면 누구나 알고 있는 어, 기독교인으로 살게 된 자기 인생의 가장 중요한 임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땅 끝까지 모든 족속에게 주의 이름을, 주의 가르침을 가르치는 일. 한동안 유행했던 표 중에 그래서 가든지 보내든지 하라 라는 표까지 등장을 했었지요. 그런데 이 땅끝까지 가고 모든 족속을 제자로 삼는 일은 그런 의미에서 임무입니다. 임무. 근데 이 임무가 우리가 기대하는 것 같이, 우리가 이해하는 것 같이 나는 예수를 믿었으니 오늘 죽어도 천국 갈 것을 확신한다. 내가 살아있는 한 예수를 증거하고 복음을 전파하리라. 이렇게 묶이는 바람에 현실적이지 않게 됐습니다. 현실은 그것보다 훨씬 더 많은 시간과 경우를 가지는데, 이런 표로 표현된 명분과 그, 그 목적에 있어서 반대할 수 없는 당연한 이 요구들이 일상에서는 거의 쓰여질 틈도, 적용될 틈도, 생각할 틈도 없이 우리는 긴 세월을 살다 부름을 그제야 받습니다. 여기에는 이 땅끝까지와 모든 족속에게 예수를 전하는 이 말씀이 갖는 의미가 성경에 의하여서 조금 더 보충되고 설명돼야 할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십팔 절에 의하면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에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낸다입니다. 그러니까 마태복음 이십팔 장에 나오는 너희는 땅끝까지 가라는 예수의 오심을 연속하는 것이며 예수의 오심을 반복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럼 예수의 오심은 우리 모두 기독교 신앙에서 너무나 분명하게 예수를 믿는다. 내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셨다. 그의 살과 피가 우리의 죄를 씻고 새 사람으로 거듭나게 하며 영생을 허락하셨다 라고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예수가 오시고 우리에게 구원을 베풀고 그리고 우리에게 다시 예수에게 주어졌던 임무가 우리에게 연속되고 확대되는 이런 간단한 이해에 조금 더 파고 들어가 보면 예수께서 자신이 오신 것 같이 우리를 보내는 이 일에는 이런 뜻이 있습니다. 예수의 성육신은 아버지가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저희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셨음을 믿게 하시고 저들을 사랑하신 것을 알게 하옵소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의 오심은 우리가 아는 구원을 이루러 오신 임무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임무가 이런 내용, 아버지가 나를 보냈는데 아버지가 나를 보낸 이유는 아버지와 내가 하나인 것 같이 내가 옴으로써 나와 이 인류가 하나 되게 하려고 왔다, 그런 뜻입니다. 여기서 하나가 된다는 것은 성경적인 이해를 다른 것으로 설명할 수 없는 것입니다. 아버지와 아들이 하나인 것 같이, 그것은 관계이며 신분이며 지위인 것입니다. 그렇죠. 우리 동양권에서는 아버지와 아들이라는 것은 넘을 수 없는 그 서열입니다. 그러나 히브리인들, 유대인들에게 아버지와 아들이라는 것은 동격입니다. 신분상. 그래서 아들과 아버지와 다른, 아들이라는 말로 어, 그 이해하는 데 있어서 반대되는 개념은 종입니다. 종. 종이냐 아들이냐는 다른 겁니다. 아들은 가업을 이을 자이고 주인이고 종은 부림을 받는 하인인 것이죠. 이렇게 예수의 오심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피 흘려 죄를 씻는 방법과 임무의 완성을 위한 것이면서도 그것을 굳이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심으로 인해서 우리와 어떤 지위, 어떤 형편, 어떤 정체에 있어서 당신이 우리와 동등하게 됨으로써 우리를 예수의 지위와 신분에 끌어안는 내용을 우리에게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신이라고 생각을 하면 맨 먼저 떠오르는 것이 우리 권력적인 개념입니다. 전지전능하신 분이죠. 그때 전지전능은 다 권력입니다. 없는 것도 만들고 말 안 들으면 죽어, 죽여버리고 하는 권력의 개념이지, 성경이 말하는 뭐 아주 대표적인 것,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이렇게 나오는 건 권력과 얼마나 관계가 없는 단어인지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는 신을 두렵게 여기고 있기 때문에 신이 우리와 하나가 되자 그런다 그러면 아주 몸둘 바를 모르고 어, 세상에 몹쓸 소리를 들은 것 같이 이렇게 벌벌 떨고 무릎을 꿇고 조아리고, 그래서 하나님, 저는 고개를 들 수가 없어요. 저를 째려보지 마세요. 그냥 빨리 제가 필요한 거나 주고 돌아가세요. 이렇게 굉장히 겁을 먹은 모습이 신앙적인 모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참, 참 놀라운 일이죠. 부모를 무서워하는 것은 우리가, 저희가 겪었던 시대까지는 너무나 당연한 <laughs> 문화였습니다. 부모를 어려워해야 했고 두려워해야 했고, 부모는 자식에게 고함 지르는 것 외에 다른 방법을 몰랐었습니다. 그래서 어머니는 좀 난데 아버지에 대한 기억에는 좋은 기억이 없습니다. 돈도 어머니가 줬고 좋은 일을 어머니가 다 했고 아버지는 고함만 지르셨고 화를 낼 때만 역할이 있고 그 외에는 봐도 못 본 척이었습니다. 이게 아마 우리한테 인간이 가지는 서열에 관한, 그러니까 서열이란 언제나 권력의 계급이라는 그 편견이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예수님이 오셨다, 우리를 구하러 오셨다는, 우리를, 우리가 지은 죄를 사하고 지옥 갈 운명을 구원하여 천국을 가겠다, 이런 간단한 공식으로 그 내용을 채울 수가 없고, 하나님을 외면하고 벌받아 마땅한 인간에게 하나님이 찾아와 그 창조와 구원이라는 그 단어로만 묘사가 되는 하나님이 원래 목적한 인간이 되자, 관계가 되자. 너희와 나는 사랑과 감사의 관계가 되자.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구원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자신을 표현하는 것을 하나님은 권력이 아니고 폭력이 아니고 공포가 아니라 사랑, 은혜, 긍휼들을 하나님은 자기의, 자기의 설명의 대표로 삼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보고 땅끝까지 가라, 모든 족속을 제자로 삼아라 그랬을 때는 바로 이, 이 부분, 우리가 하나님에 대하여, 신에 대하여 편견을 갖고 있듯이 신이 우리를 찾아와 구원을 했다라는 말이 무슨 말인지 너라는 존재가 가서 증거가 되라. 너희가 가서 기적이 되라. 이렇게 얘기하는 셈입니다. 아, 별로 달가워하지 않는 건 여태껏 알던 생각과 달라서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쪽이 훨씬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어딜 놀러 가고 싶은데 아버지가 같이 가겠다 그러면 우리가 펄쩍 뛰는 거랑 같습니다. 요즘은 안 그렇죠. 요즘은 동네를 지나가도 아버지가 아들 데리고 나와서 공놀이도 하고 그러더라고요. 어림도 없는 일이었습니다. 아, 아버지는 무섭고 하루에 두 번 볼 필요 없는 분이었는데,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필요가 있을 때만 와서 무릎을 꿇지, 하나님이 그 어떤 대상보다도 더 고급한, 위대한, 놀라운 우리의 상대라는 생각을 가지지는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독교 신앙도 뜻밖의 진정성을 가지고 열심을 가질 때마다 권력의 냄새를 풍기고 겁을 줍니다. 무섭게 굴죠. 너희 안 믿으면 지옥 가. 이렇게 말하는 것은 상당히 원색적인 경고고 상당히 원색적인 설명입니다. 그것이 잘못된 것은 전혀 아니지만 그것은 너무 가난한, 너무 유치한 수준에 불과했었다라는 것이 인생을 신자로서 평생을 살면서 우리가 안고 그러나 질문할 수도 반발할 수도 없었던 부분이었던 셈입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이, 예수님이 지금 요한복음 십칠 장에서 얘기한 바와 같이 아버지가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저들도 다 하나가 되어. 여기서 하나는 그들이 하나가 되라는 게 아닙니다. 우리와 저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아버지가 나를 보냈다. 그러니까 예수를 보냄으로 뭘 보이느냐 하면 예수가 인간이 되심으로 하나님이 인간과 하나 되는 분이다를 하러 오신 거죠. 그러니까 우리 모두 보고 너희는 나로 인하여 아버지와 하나가 됐다. 너는 더 이상 아버지가 공포의 대상일 수 없다. 너희의 아버지는 너희의 실패나 너희의 부족함으로 너희를 포기하거나 잊어버리는 분이 아니다. 이렇게까지 찾아오는 분이다. 어찌 그 자식을 잊어버리는 부모가 있겠느냐. 이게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입니다. 그러니까 그가 우리를 그렇게 보내는 겁니다. 땅끝까지 모든 족속에게. 우리가 서 있는 이 자리죠. 우리는 한국에 태어났고 이십일 세기를 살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세상과 다른 무엇이 구원이냐라고 얘기할 때 십자가에서 보듯이 십자가란 뭐냐 하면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가 피 흘려 이렇게 얘기할 때는 극진한 방법으로, 처절한 방법으로, 하나님의 의지의 처절함을 이해하는 방법으로 되어 있는데 그런 얘기가 아니고 하나님이 없는 세상에서는 인간은 최선의 방법이, 최선의 방법이 폭력이더라 이겁니다. 신이 왔는데도 그에게 폭력을 쓰더라. 구원을 베풀러 왔는데도 배신하더라. 그게 십자가입니다. 하나님 없는 세상, 하나님 모르는 인간이 할 수 있는 일은 뭐냐? 권력 외에 아무것도 없더라. 어떤 권력? 내 필요를 채우려면 누구를 뺏어야 되더라고요. 내 이웃의 것을 뺏어야 내 필요가 채워지는. 그래서 모든 명분과 모든 권력이 다 뭘 위해서 쓰이느냐 하면 폭력으로 쓰이죠. 필요한 걸 폭력으로 밖에는 가질 수 없습니다. 예수를 왜 십자가에 못 박았죠? 예수의 기적을 봤어요. 그를 왕으로 삼고 싶어요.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라고 그를 맞이했으나 그가 무력히 붙잡혀가자 완전히 실망하고 배신감을 느꼈습니다.
우리를 속인 저 사람은 십자가에 매달아라가 됐죠. 무슨 분노죠? 내 소원, 내 기대에 응답하지 않은 것. 그가 신일지라도 내 필요에 응답하지 않는다면 그건 다 죽여버려라. 아니 그냥 돌아서서 가면 되는데 굳이 죽이라고 빌라도가 뭐라고까지 얘기했어요. 나는 그에게서 죄를 찾을 수가 없다. 그를 십자가에 못 박을 이유가 없다. 놓아주자. 명절에는 죄인을 하나씩 사면하는 법이 있지 않냐. 놓아주자. 그를 놓아줄 바에는 차라리 바라바를 주십시오. 여기에 십자가의 내용이 진면목이 드러나는 거죠. 인간들은 하나님이 없는 자리에서는 그는 그의 필요를 위하여 모두를 잡아 죽이는, 보복하고 자폭하고 함께 죽는 것 외에는 아무런 명예와 위대함과 기쁨에 관한 단어들을, 내용들을 사용할 수가 없더라 말입니다. 예수님은 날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셨어. 흑, 흑, 흑. 그건 아닙니다. 진상을 알아야 됩니다. 우리는 기독교 신앙 속에서도 매일 의심하는 게 그겁니다. 내가 이렇게 열심히 믿고 이렇게 간절히 비는데 왜 하나님은 응답하시지 않는가? 왜? 뭘 더 어찌하란 말인가? 이것이 모든 신자들의 그 갈등이죠. 그래서 이렇게 교회 주일 아침에 예배, 예배 보러 나와도 그럴듯한 얼굴은 몇 없습니다. 그럴듯한 얼굴은 어젯밤에 본 드라마 생각하느라고 그럴듯해지지 성경과 믿음에 관해서 더 이상의 기대가 없습니다. 그냥 죽은 다음에나 지옥 안 가면 됩니다 라는 어떤 체념, 어떤 자폭이 말하자면 교회와 신자들에게서 가장 큰 시험거리고 가장 큰 왜곡인데 깊이, 깊이 더 생각하셔야 됩니다. 거기에 대하여 하나님은 놀랍게도 전지전능하신 분이고 말 안 들으면 지옥에 쳐넣을 수 있는 분이 그걸 다 감수하십니다. 놀랍지요. 우리를 항복시키기 위하여 우리의 모든 반발, 우리의 폭력, 우리의 조롱, 우리가 그에게 갖다 붙인 모든 못난 짓들을 감수하십니다. 다 받아내시고, 그리하여 받아내고 허허허 웃었다는 게 아니라 받아내서 죽습니다. 거기까지 갑니다. 기독교는 이런 종교입니다. 하나님이 누구신가? 하나님은 내 모든, 내 모든 반발을, 못난 것들을 다 받아주시는 분이야. 왜? 잘잘못에 대한 심판자가 아니라 내 아버지셔. 그는 아버지야. 얼마든지 용서하셔.
그러면 계속 평생 못나게 굴어도 되네. 부끄러워해야지. 여기가 철이 드는 거죠. 여기가 신앙의 성숙이 있는 자리입니다. 나쁜 짓을 해도 됩니다. 세상에선 감옥에 가두지만 하나님은 지옥으로 보내지 않습니다. 마음 놓으십시오. 만일 지옥에 가거든 제 이름을 대십시오. 그러나 뭘 깨달아야 되죠? 그건 못난 짓입니다. 부끄러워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이시듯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 자기의 가족을 삼자, 상대가 되자라고 하는 데는 바로 이런 명예와 영광에 대한 요구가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의 생애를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내, 나에게 주어지는 일상, 특별히 종교적일 필요가 없는 늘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 예수를 믿는 사람이란 세상, 즉 하나님을 모르는 자와는 어떻게 다른가라는 가장 현실적이고 가장 반복적으로 일어나는 자리에서 예수를 믿은 사람의 인성의 다름을 보여야 하는 것입니다. 스스로를 위하여 그러셔야 됩니다. 그것은 명예에 관한 것이고 부끄러움에 관한 것이고, 세상이 내가 잘 대해줬더니 더 지랄을 떨더라를 어떻게 이겨야 되는지 단번에 이겨지지 않습니다. 결국은 이겨야 된다는 것을 품으셔야 되고 노력하셔야 되고 만들어내셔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사 장에 의하면 예수님께서 이런 약속을 하시죠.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저도 할 것이요. 이게 바로 그겁니다. 성육신입니다. 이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 감이로라. 이렇게 나옵니다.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들어주겠다까지 있습니다. 근데 이런 얘기들은 무엇에서부터 출발하느냐 하면 빌립이, 그 제자인 빌립이 예수께 이런 요구를 합니다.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옵소서. 왜냐하면 예수님이 오셔서 기적을 이루시고 분명히 신성의 어떤 놀라움을 보여주시는데 범인에 불과하지 않습니까? 신의 아들이라면 신성에 속하는 어떤 권력들이 가지는 우리가 만들어낼 수 없는 힘을 보여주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요구를 합니다. 아버지를 보여주옵소서. 그러자 예수님이 대답하기를, 빌립아, 내가 이렇게 너희와 오래 같이 있었는데 아직도 아버지를 모르겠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그게 무슨 얘기예요? 너희가 원하는 것은 권력이다. 너희가 원하는 것은 너희 필요를 채우는 힘이다. 그러나 아버지가 하려는 것은 너희가 상상하는 것과 다르다. 그것은 아버지의 위대하심에, 아버지의 영광에 참여하는 거다. 너희 보고 와서 빌고 하나님 앞에 경배한다, 찬송한다라는 것으로 떠받들라는 얘기가 아니다. 너희는 그 정체와 신분과 지위와 운명에서 다른 존재요, 다른 대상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기독교인 것입니다. 이걸 인상을 쓰면서 얘기를 해야 된다는 건 얼마나 큰 비극입니까? 그래도 놀랍지 않단 말입니까? 기독교의 놀라움이죠. 그것이 왜 복음인가? 벌을 면하는 정도가 아니라 상상을 넘어서는 정체성과 신분을 아는 것이죠. 그걸 살아보는 겁니다. 그럴 기회를 가지는 겁니다. 그럴 책임을 권리로 가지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이런 신자된 인생, 예수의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답을 받을 수 있는, 거기는 분명 권력으로 답할 수 없습니다. 예수의 이름이니까. 예수는 권력으로 오시지 않았고 폭력으로 오시지 않았습니다. 그는 사랑으로 오셨고 긍휼과 자비로 오셔서 영광을 만들러 오신 분입니다. 그러니 그의 이름으로라는 조건 속에는 얼마나 많은 우리의 기대와 다른 성경적, 기독교적 내용들이 우리를 향하여 도전을 하고 있는 것입니까? 그래서 우리가 예수의 이름으로 라는 우리의 현실을 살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된다면, 여러분, 이, 이 세상이 죄와 사망, 즉 폭력이 유일한 질서인 세상에서 사랑과 영광과 생명이 가치인 존재로서 부닥쳐야 되는 것은 다만 갈등이고 싸움이고가 아니라 어두움에 비치는 빛이 되는 것이고 부패하는 곳에 들어가는 소금이 되는 것 같이 하나님이 창조하신 창조 세계에서 하나님이 무엇을 하시려고 하는가, 무엇을 만들려고 하시는가에 하나님의 창조와 섭리에 동참하는 자리로 신분과 기회가 부름받는 것입니다.
쉽지 않습니다. 잘 안 됩니다. 처음엔 일단 몰라서 안 됩니다. 어떻게 모르냐 하면 천국만 가면 되는 거니까. 살아있는 동안은 지나가다가 예수들 안 믿어서 그래. 저 새끼들은 지옥 가서 싸. 이걸로 다 덮고 넘어갔는데 이제 그러면 안 되는 거죠. 불쌍히 여겨야 되죠. 예의를 지켜야 되죠. 이런 것들이 나를 변화시킵니다. 안 믿는 것들은 지옥 가. 이렇게 말하지 마시고 죽으면 지옥 가니까 살아있는 동안은 예의로 대해 주십시오. 그러면 알아먹겠습니까? 왜 저주를 하는 것이 우리의 대표적 표현이 되냐 말이죠. 용서가, 기다림이 대표적 표현이고 대표적 얼굴이어야죠. 흥분하지 말고 여러분의 생애에 좀 더 멋있어야 된다라는 생각을 늘 책임으로, 그리고 하루하루를 기회로 가져야 되는데 잘 안 됩니다. 그러거든 절망하지 마십시오. 이 일은 로마서 팔 장 일 절에서 얘기하는 바와 같이 그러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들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입니다. 여기엔 실패가 있지만 저주가 없습니다. 심판이 없습니다. 끝장이 없습니다. 잘못은 어떻게 되느냐? 다음에 잘해야 되는 훈련이 됩니다. 기억하십시오. 몇 번 용서하면 됩니까? 일곱 번 용서하면 됩니까? 그러자 예수님이 뭐라 그랬죠? 일흔 번씩 일곱 번이라도. 일흔 번 곱하기 칠은 보통 세상에서는 칠칠이 사십구지만 성경은 칠칠이 칠십칠입니다. 농담을 알아먹기를 하나, 무슨 진리를 얘기함을 알아먹기를 하냐. 기독교에 대한 여러분의 관념과 현실이 왜 이런 현실이 주어져서 속을 썩어야 하느냐를 묶을 수 없으면 결국 죽은 다음에 천국 가서 외에는 신앙생활을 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의 현실이 여러분을 배반하고 여러분 자신이 여러분을 실망시키는 모든 경우 속에서 결국 이긴다. 내가 잊지 않겠다. 더 멋있는 사람이 되어야만 한다. 라는 믿음이 여러분의 하루하루를 승리케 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현실이 얼마나 놀라운가요? 우리는 부족한 것이 많고 억울한 것이 많고 원망스러운 것이 많지만 하나님, 그런 것들이 우리를 손해보게 하지 않습니다. 그것을 힘으로 힘으로 답을 만들려 하지 말고 거기서 위대한 것이 무엇인가 생각하라 하시며 그 위대한 자리로 나아가라. 하루에 한 걸음씩 나아가라. 붙들고 인도하시고 채우시는 하나님을 기억합니다. 승리의 그날까지 매일이 기도하며 찬송하며 스스로를 채찍질하며 또 하나님의 포기 없는 의지에 대하여 감사하며 하루하루를 기적으로 만드는 우리 기독교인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